이 뜨거운 물에 라면 지방이 녹고 그 지방이 라면 봉투를 녹이면 환경 호르몬이라는 게 나오는 거야. 정말 엄청 안 좋지? 근데 맛있다? 너무 맛있어서 안 먹을 수가 없어. 어쩌면 환경 호르몬이라는 거는 맛있는 게 아닐까? 어떻게 생각해?
잘 모르겠습니다.
네가 상호 날렸다며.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형이 좀 아팠거든? 갑자기 막 호흡 곤란 오고 그래가지고 의무대에 가는데 얘네들이 원인을 알 수가 없대. 군병원에 가도 모른대. 또 싸제병원은 안 보내줘. 근데 그 사이에 상호가 조장이 된 거야. 근데 노는 거 좋아하는 놈이 조장이 됐으니 디피가 돌아가겠니?
예, 맞습니다.
그치? 암튼 형은 스타일이 달라. 뉴타입이야, 뉴타입. 앞으로 형 말만 잘 따르면 돼.
예, 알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내용반 애들은 엮이지 마. 우린 그냥 우리 할 일만 잘하면 돼. 탈영병 잡는 거.
예, 알겠습니다.